자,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천입니다.
하하, 이거 뭐야?
요거요? 요거 보자 보자. 땅강아지네요. 땅강아지.
땅강아지가 땅강아지인지 알아?
왜요?
강아지로 빨빨거리잖아 지금 이렇게 보면.
강아지처럼 빨빨거린다. 내 생각은 얼굴을 잘 보면 강아지처럼 너무 귀엽게 생겼어.
아유, 애교 부리는 거야?
복종의 자세.
<laughs>
자, 뭐 그건 별로 중요한 거 아니고요.
네.
자, 땅강아지 이거 근데 일단 암수기별은 어떻게 해?
왜 찍고 있어요 근데 우리 지금? 예, 땅강아지는요 수컷이 울어요.
어? 응. 그치, 울지.
그래서 날개를 보면 울음판이 보여요.
아하.
오른판? 볼까?
얘들 <laughs> 안 보여줄 것 같은데? <laughs> 계속 움직이는.
그러게. 요것도 수컷 아니야? 요거?
이 땅강아지들이 이 수컷이 원래 굴을 파고 그 안에 들어가서 막 울어.
네.
왜 우는지 알아?
막 울어요. 왜요?
암컷을 유혹하기 위해서.
아,
암컷을 유혹, 부르는 거야, 암컷을.
약간 매미랑 비슷하네요?
그게 가만히 있으면 들린다, 진짜. 다시 한번 물어봐. <laughs> 그래서 암컷이 글로 가서 짝짓기 하고 그런 건데, 오늘 우리가 이 땅강아지를 여기에 왜 불러 모았나?
네. 왜요?
왜요?
예.
바로 대한민국에는 여러 가지 식용곤충이 많이 있어.
설마.
그지?
예.
많이 있어. 많이 있는데 주로 뭐가 있지? 주로 뭐가 있지?
주로 귀뚜라미, 밀웜. 예.
쌍별귀뚜라미, 뭐 밀웜, 흰점바위 꽃무지, 장수풍뎅이, 유충, 누에 뭐 있는데 사실 단점이 하나 있어.
예. 단점이요?
맛없어요.
그렇지. 맛이 특별하지가 않아. 그냥 단백질 함량이 높다고만 자꾸 얘기한단 말이지.
네.
그래서 우리 만천에서는 그러면 진정 곤충은 맛이 없을까? 여기에 의문점을 둘 수밖에 없어. 그래서 우리는 바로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아하, 네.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전국 방방곡곡을 누벼서 맛있는 곤충을 찾아낸다. 우리는 찾아낸다.
찾아낸다.
그래서 종류 많지.
종류는 많으니까요. 그 중에 하나는 맛있겠지.
그치.
그치.
못해도.
최소한. 그런데 왜 해필이면은
왜 하필이면은
땅강아지일까?
왜 먼저 땅강아지를 먼저 찍게 된 이유가 있나요, 혹시?
그냥 이거를 생각해냈는데 맨 처음에 만나게 된 게 땅강아지인데, 사실 태국에 가면은 이 땅강아지들이 식용으로 많이 먹어.
네. 아, 네. 네.
아, 이미 먹고 있어요?
이거를 먹고 있더라고. 근데 약간 이거보다 커.
그럼 맛있어서 먹는 건가?
근데 맛이 없는 걸 굳이 먹을 이유는 없잖아.
그쵸?
그죠?
굳이?
궁금하네. 내가 그때 먹어봤는데 약간 향신료가 있어가지고 우리는 그게 안 맞거든. 그래서 맛을 못 느꼈어.
아, 아.
우리는 오늘 진정한 이 땅강아지의 맛을 한번 평가하는 그런 신기한을 갖는 게 어떨까?
냉정하게 이제 곤충의 맛만 평가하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아하, 곤슐랭가이드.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이거를 혼자서 하면은 약간 좀 주관적이잖아, 너무.
네.
네.
그지?
예.
그래서 객관적인 맛을 평가하기 위해서 이제 다 불러 모은 거지.
잠깐만.
<laughs>
<laughs> 잠깐만.
자, 요리만 하라고 들었는데요?
어? <laughs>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저희가 요번에 좋은 방향의 느낌으로다가 땅강아지를 이번에 요리해서 먹어보는 건가요?
정확한 맛을 평가하기 위해서 요리하기 전 그냥 구워 먹고, 약간 여기 지금 올리브유와 약간의 소금을 이용해서 살짝 기름 맛을 내서 한번 먹어보는 두 가지를 한번.
아하. 올리브유, 소금을 이용해서 먹어본. 아하.
그런데 불행히도 땅강아지는 많지가 않아.
아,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예, 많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나는 다행히 안 먹겠다.
여기 우리 그 세 명 중에서 가장 그 미각이랄까? 그게 뛰어난 우리 정병민.
정병민.
예. <laughs> 표정이 좋습니다.
짜다단.
미각 딱 보십시오. 자세가 벌써 딱.
아, 저는 예로부터 그 뭐라 그러지, 미식가였기 때문에 다 잘 먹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게랑 새우 빼고.
자.
벌써 행복이 얼굴에 보이는군요.
<laughs> 미식가인데. 그 다음에 근데 그러면 너무 주관적이니까 나하고 병혜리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예, 이제 맛을 보는 거지.
예. 가위바위보를 해서 맛을 본다.
예, 그래서 둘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그 맛을 우리가 평가해서 우리가 이제 홈페이지에 그걸 차곡차곡 차곡차곡 정보를 쌓는 거지.
곤슐랭 가이드, 진짜 곤슐랭 가이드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설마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진 않겠죠?
에이, 알레르기 반응 나오면은 그때 다 하차지.
그 정도로 많이 많이 있지도 않아 지금.
<laughs>
아, 새우는 이만큼이면 치사량이에요.
자, <laughs> 그러면 예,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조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이제 땅강아지, 이 땅강아지가 도대체 맛이 어떨지 아무도 모르잖아 지금.
예, 요 땅강아지가
그래서 일단은 두 마리 정도를 그냥 불에
두 마리 정도를 여기 불에다가
불에
그냥 구워서
그냥 구워서
그냥 구워.
순수한 땅강아지의 맛을 일단 평가해보자고. 자, 렌지를 켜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렌지를 켜주세요.
일단은 그러면 내가 먹을 거는 제일 큰 걸로 하고,
예. 아하, 작은 것 같은데?
그리고 사장님이나 병엽이 둘 중 한 명이 되니까 제일 작은 걸로 고를게요.
<laughs> 아하. 어? 제일 큰데?
제일 큰데?
자, 일단 불을
<laughs>
얘 봐라.
켜고.
어허, 이상하네.
자, 불을 켰습니다.
자, 불 켰습니다.
할 줄 아는 거 맞죠?
구워주세요.
나 식당집 아들이야 나름.
자,
근데 이게 진짜 굽는 거 말고 한 게 없어가지고.
아니, 잘 구워주세요.
이거 좀 지루하지 않아 근데?
좀 지루한가?
굽는 거?
좀 일단은 다 완성된 걸로 봅시다, 여러분.
예, 일단. 예?
벌써 예? 한번 뒤집었어요. 배를 한번 보여줬죠? 이제 진짜로 다 완성되고 나서 봅시다, 여러분. 띠. 자, 드디어 땅강아지 이게 다 볶아졌습니다.
그냥 구이지 뭐 이거 그냥 구이, 그냥 구운 거, 구운 순수한 구운 땅강아지.
구운 거지. 예, 볶은 것도 아니지 사실. 예, 기름도 안 쳤잖아. 예, 잠깐만요.
자, 이제 일단
기름을 안 쳤다는 주작이 아닙니다. 진짜 기름도 안 쳤고요.
그냥 구운 거.
예, 그냥 불에만.
자, 요거를 이제 우리 만천의 미식가 병민이가 예, 먼저 예.
정병민 맛을 보는 걸로. 그게 병민이 거예요.
이거 아니야?
이게 내 거야.
예.
이게 큰데?
아, 큰 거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들어갑니다. 따, 따라라, 따라라.
원래 치킨을 먹을 땐 다리부터 먹으라고 해.
<laughs> 다리 맛.
역시 배운 녀석이야. 달라. 어디 거 먹었어? 뒷다리?
응.
맛이 어때?
메뚜기 맛인데? 다리는 딱.
메뚜기?
고소하다는 소리네.
그쵸, 메뚜기는 고소하죠.
응, 진짜 메뚜기 맛이야.
가만있어 봐. 그러면 같이 먹어줘야 되겠네. 이게 진짜 맛인가?
괜찮아요? 저도 하나만 줘보세요.
없어. 다 먹었어.
아, 뭐야, 하나만 줘!
다 먹었는데?
애초에 뭐 메뚜기 목이니까
그냥 이거 그냥 메뚜기네. 고소하네 그냥.
앞다리가 딱딱할 줄 알았는데 그냥 생각보다 바삭바삭하게 그냥 잘 맛있는데요? 고소하게?
내가 잘 구운 거야.
자, 이제 <laughs> 그러면 이제 머리부터 먹을 거야?
구운 게 날렸지. 머리.
자, 들어갑니다. 왜?
약간 번데기스러운 국물이 느껴져, 머리에서.
국물이, 아, 뇌네, 뇌. 뇌가 없잖아, 근데 곤충은.
예, 곤충은 뇌가 없죠.
<laughs> 그래?
그러니까 뭐가 있는 게 있잖아.
한번 먹어볼까? 자,
들익었어?
날개는 안 먹을 거니까 빼고. 약간 번데기 향이 나는 것 같잖아요.
그냥 고소한데? 되게 맛있는데, 난?
맛있다고요?
맛있어.
그 다음 이제 몸통.
자, 몸통.
이제 곤충에서 근육이 가장 많은 부위죠.
아하, 몸통. 먹으면서 한번 얘기해. 맛이 어떤가?
이거 좀 쓰다.
써? 쓰다고 뭐 태웠지 뭐.
똥이 덜 빠졌어요.
태웠지 뭐.
똥 맛이 나요.
어때? 거의 가슴인데 뭐 똥은 여기 있어야지.
제 거는
아니, 빼면서 지금 빼면서. <laughs>
<laughs> 멸치야? 똥까지 빼게?
네.
어.
지금 딱 맛이 맞는 말씀이에요. 지금 딱 멸치 맛이 나요.
멸치똥맛. 그래, 멸치똥맛.
아, 그래? 그럼 나머지 배는 내가 먹어볼게.
예, 잠시만요. 자,
그냥 고소해. 전혀 맛이 없는 맛이 없는데 이거는?
맛있는데? 아, 근데 왜 뭐라 해야 되지? 그 특유의 향이
고소한 거 아니야.
그게 향이 있다고?
메뚜기랑 번데기 약간 섞어놓은 향이 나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맛이 없는, 그러니까 약간 좀 뭐 기분 나쁘거나 하는 게 전혀 없는데 맛이?
예.
어허.
그 충식을 한다는 거부감이 없어질 정도로 그냥 고소하기만 한데? 맛있는데?
그럼 요건 이제
기름에 한번 볶아줘.
자, 이거
먹어보자.
내 실력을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 킵니다. 볶음 모드로
입니다.
하하.
온도는 최대.
오호.
야, 기름부터 두르고 볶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전문가인데.
전문가 앞에서 죄송합니다. 고든 햄지.
<laughs> 자, 올리브오일.
올리브오일.
요리가 시작됩니다.
원래 기름이 들어가면 다 맛있거든.
당연하지. 그냥 구웠는데도 이 정도 맛이면 기름이 들어가면 이거는 아하.
허브 솔트.
허브 솔트.
너무 많다. 너무 너무 많아.
짜, 짜.
너무 많아. 짜.
이게 어차피 소금을 얼마 안 먹어요.
얘 봐라.
껍질이 있기 때문에.
아하.
그래서 겉에 붙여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기름이 있어서 빨리 익죠, 되게. 열 전도율이 좋은 상태예요, 굉장히.
아하.
아, 요거는 좀 이따가 다 익은 다음에 만나뵈실 필요가 없겠네. 기름을 먹네, 점점.
먹어야지.
아, 야, 맛있겠다. 야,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진짜로? <laughs> 아, 군침 도네.
이거를 이제 요리의 이름은 땅강아지 허브 볶음.
아, 영어로 해줘.
하하.
땅강아지 영어로. Land puppy, 오케이.
<laughs>
<laughs>
역시 개고기의 나라답다.
그럼
빨리 할 거 없는데 이게 진짜.
이 보신탕으로 팔아도 되겠는데요? 안전한 강아지로 끓인
보신탕만큼 몸에 좋긴 하겠다.
<laughs> 핫초코. 자, 다 익은 것 같아요 벌써. 아닌가요?
그건 아니야.
셰프님 아닌가요? 그러면은 이거 역시 좀 이따 만나뵐까요? 예, 좀 이따 만나뵙겠습니다. 네. 아, 지금 다 완성이 됐다는 소식을 듣고 빨리 후다닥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희가. 아, 지금 땅강아지들이 하나하나 올라가고 있어요. 벌써 기대가 됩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아하. 이거 괜찮은데 일단. 자, 우리 냄새부터.
자, 일단 냄새부터 한번 맡아보시죠.
냄새는 그냥 구이 맛인데 그냥 구운 맛.
맛이요?
향긋한 올리브오일의 향기.
자, 오늘 우리 만천의 미식가 병민이가 먼저.
다시.
이거는 이제 기름을 먹었기 때문에 통째로 먹어줘야 되거든.
아하.
참을 수가 없지.
기대됩니다.
소금을 더 쳤어야 되나?
들짜? 간이 덜 됐어?
아니, 이 상태에서 먹어보고서 평을 해야 되니까.
진짜 메뚜기 볶음 그 자체.
맛이 어떤가요?
확실히 기름 먹으니까 맛있어.
술안주네.
술안주라고요?
술안주야 이거.
맥주가 좋아.
고소하고.
맥주 넣고 진로 포도주는 있어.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맥주 안주네. 이거 그거 노가리랑 맛이 매우 섭섭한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전혀 무슨 거부감이 있는 그런.
아, 확실히 약간 그 말린 물고기 볶은 그런 느낌.
근데 우리 콘텐츠 실패다 이거.
예. 아, 맛이 없어야 되는데.
그게 약간 좀 맛이 없거나 좀 그냥 그래야 되는데 너무 맛이 있는 건 장난이야 이거.
이건 그냥 맛있는데요?
안 되겠다. 이제 지하실 가서 꼭두기 잡아와라.
야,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어떡할 거야 이제.
입을 떼냐.
이거는 먹기 싫은 사람이 가위바위보 하는 게 아니라 먹고 싶은 사람이 가위바위보예요.
<laughs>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먹고 싶은 사람.
아, 뭐야.
아,
자, 하나씩 드세요.
사장님 일부러 지신 거 아니시죠?
아니야, 맛이 괜찮아. 나쁘지 않아 진짜 이거.
맛있어.
나쁘지 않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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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laughs>
어? 약간 그 북어포 약간 그 맛도 나고 노가리 맛도
그러니까.
본인이 당황하면 입에 땅강아지 넣어요.
나고.
<laughs>
에휴. <laughs>
자, 이제 총평 한번 해봅시다. 우리 미식가부터 총평. 아까 구운 것과 올리브유를 살짝 튀긴 것과.
확실히 올리브유와 후추가 가미가 되니까 맛은 좋아요. 안주로서 괜찮고, 하지만 특별히 찾아서 먹을 맛은 아닌 것 같아요. 땅강아지 입수 난이도가 좀 있으니까.
하긴 구하긴 좀 힘들잖아, 땅강아지가.
단가로 따졌을 때 2단가면은 한우지, 한우. 그렇잖아. 이제 보통 땅강아지가 보통 한 3,000원?
지금 저희가 5마리나 튀겨 먹었는데 이게 10g도 안 나왔잖아요.
그렇지.
7마리면은 21,000원어치를 먹었는데 지금 이빨 3개 꼈어.
<laughs>
단가로는 안 맞지만 어쨌든 간에 맛은
괜찮다.
나중에
충분히 나쁘지
뭐
이제 껌에
않다.
단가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맛있는 게 소문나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떨어지는 게 단가기 때문에.
특이한 그런 한 요리로서 손색이 없는. 예, 맛은 뭐 고소해.
예. 뭐 요거는 볶기 전 말씀이신가요?
그러니까 메뚜기라는 대체제가 있는 느낌이에요.
병민이는 결국에는 볶기 전에는 무슨 맛? 정리하자면?
볶기 전에는 메뚜기와 번데기를 약간 섞은 맛.
볶은 후에는 메뚜기 그 자체.
메뚜기 그 자체.
몹시 고소하다.
번데기 향미가 올리브 오일과 살짝 만나면서 번데기 향미가 약간 사라졌어.
그 메뚜기의 맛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메뚜기 맛은 고소합니다.
메뚜기는 꼭 드셔보셔야 돼요, 진짜.
꼭 드셔보세요.
그 메뚜기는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습니다. 그거는 저도 먹어봤는데 몹시 맛있어요. 사장님의 평을 한번 들어봅시다.
자, 이제 마칠 시간인데요. 이 땅강아지를 기름에 볶기 전에는 그냥 순수하게 고소하고 절대로 거부감이 없습니다. 맛이 괜찮아요. 그 다음에 올리브유와 소금을 쳤기 때문에 좀 더 괜찮죠. 좀 더 괜찮죠. 예. 그래서 오늘의 결론, 땅강아지는 좋은 식재료다.
오늘의 결론. 좋은 식재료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섬에 채집 갔다가 고립되면
<laughs> 땅강아지 무조건 먹어도 된다.
예.
그때는 진짜 메뚜기들 다 잡아먹을 거예요.
저도
지금 막 메뚜기는 당연히 먹지만 땅강아지도 포함시켜도
예.
땅강아지 먹을 생각은 안 했었어요, 그거.
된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먹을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자, 이상 오늘 맛탐방 뭐 저희 정식 이름이 뭐죠?
곤충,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전국을 누빈다.
곤슐랭 가이드.
예, 부제로는 곤슐랭 가이드.
오케이.
자, 오늘 여기 만천 특집, 그 곤슐랭 가이드 특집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다음번엔 어떤 곤충을 찾아올지 기대를 해주세요. 이상 만천이었습니다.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맘바.
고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